안녕하세요, 주주님들. 오늘 12월 25일 목요일, 크리스마스인데요. 제가 이렇게 연휴에 정보를 공유해 드린다라는 건 반드시 이유가 있었죠. 자, 지금 이 스맥 관련해서요. 굉장히 중요한 호재가 오늘 오전에 들어왔어요. 자, 제가 먼저 확인을 했는데요. 이거 정말 어렵게 입수한 이 세력들의 정보예요. 자, 지금부터 빠르게 알려드릴 거니까요. 자, 주주님들 준비하고 계셔야 되겠죠. 자, 주주님들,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해야 될 건 뭐냐면요. 우리는 이 시장에 지금 돈을 벌러 왔어요. 남들한테 피해 주지 않고 이렇게 이기는 자리에서 수익을 보면 되는 건데요. 자, 중요한 건 내가 하는 방법이 돈이 잘 안 벌린다. 내 계좌는 항상 마이너스다. 자, 이러면 그 무언가 방법이 잘못된 거겠죠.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방법들은 많아요. 하지만 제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요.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한 거겠죠. 자, 그런데 대충 이렇게 정보만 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정보만 알면 뭐예요. 언제 터지는지 이 타이밍을 잡아야 내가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. 그쵸? 자, 이 내용을 아는 저로서는요. 자, 그냥 주주님들께 일일이 이 내용들을 보내드리는 것보다 이 세력들 왜 고점 찍고 충분히 자, 전고점 갱신할 만한데 자꾸 끌어내리는지 흔들어 놓는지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부터 이 상승 날짜까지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요. 이 스맥 관련된 모든 내용들 전부 다 무료로 100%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빠르게 받아보셔서 상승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718-9452, 010-2718-9452 스맥. 자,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자, 문자 남겨주세요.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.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. 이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거니까요. 빠르게 받아보셔서 상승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나는 좀 빨리 받아봐야겠다. 나는 좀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. 영상 보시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. 자, 현재 주주님들 이거 고민하실 때가 아니에요. 이거 생각보다 정말 엄청난 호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호재 알고 가셔야 돼요. 자, 뉴스로 나오기 시작하잖아요. 자, 그때는 이미 늦어요. 어떻게 정말 손쓸 방법이 없어요.
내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지 손해를 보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자, 그런데 이 주가라는 게요, 당장에 1분 1초가 지난 뒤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이 주식이에요. 자, 미리미리 준비하고 계셔야 되겠죠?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. 정보 무료 맞고요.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, 자, 일치하지 않습니다. 자, 부담 갖지 마시고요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지금 차례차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010-2718-9452, 010-2718-9452 스맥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어떠한 호재로 언제 상승이 나오는지 주주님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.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. 자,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. 자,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자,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자, 10월과 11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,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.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. 자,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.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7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. 자, 그리고 이 HJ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. 자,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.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, 힘드신 분들, 그리고 생활 자금이라든가 자녀 유학비, 뭐 결혼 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자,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. 010-2718-9452, 010-2718-9452 돈방석. 자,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. 자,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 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. 부서졌어요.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?
당연히 떨어지겠죠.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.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. 자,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. 자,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딱 세 줄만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. 이 급등 전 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718-9452 돈방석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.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